지난 1월 10일 전도상 시상이 진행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전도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총 3분을 전도한 정민철 권사님이 2020년 전도상을 시상하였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 통해서 난 가끔 해주고 그래요. 하나님을 믿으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다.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는다 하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받아들이지를 잘 안 하니까 힘들어요. 전도가. 한 걸로 끝나지 말고 항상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붙잡아주고 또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좋은 대화, 또 관심, 나에게 이렇게 관심을 가져준다고 하는 그런 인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지난 11월 22일부터 배달의 예배를 위한 태블릿 PC 후원 광고를 진행한 결과 총 5대를 후원받았습니다. 집에 인터넷 설치가 안 되어 있고 온라인 영상 접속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5분의 성도에게 주일 설교 영상을 태블릿 PC에 담아 매주 화요일에 배달하고 토요일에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의 사각지대에 계시던 분들이 성도 여러분의 관심과 후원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50주년을 맞이하여 1월 1일부터 진행된 요한과 함께 31일이 오늘 설교를 마지막으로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매일 평균 80여 명의 성도가 유튜브와 줌에서 함께하며 예수님이 누구신지 깊이 알아가고 질문들을 토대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요한과 함께 31일을 통하여 말씀이 이끌어가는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8,000m가 넘는 14개의 봉우리를 가진 세계의 지붕 히말라야 산맥, 에베레스트, 카첸중가, 안나푸르나 등 우리에게도 익숙한 히말라야의 최고봉들, 그 봉우리 중 8개가 네팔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국에서 네팔까지 비행기로 6시간 40분, 인도와 중국, 티베트 사이에 위치하여 사면이 육지로 둘러싸인 직사각형 모양의 나라, 네팔. 네팔을 전지적 선교시점에서 소개합니다.
네팔의 국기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사각형 모양이 아닙니다. 위아래 양쪽으로 삼각형 두 개를 놓은 형태를 하고 있으며 세로가 가로보다 더 긴 유일한 국기입니다. 면적 대한민국의 1.5배, 인구 2,900만 명, 수도 카트만두, 1인당 GDP 1,033불. 언어는 네팔어가 공용어이며 120개의 언어가 있고 젊은이들은 영어를 잘 사용한다고 합니다. 네팔은 1769년 프리트비 나라얀 주도로 통일 왕국을 이루었으나 1846년부터는 영국의 지원을 받은 라나 가문이 실질적 통치를 하고 샤 왕조는 명맥만 유지하였습니다. 영국이 철수한 후 라나 가문의 영향력은 약화되고 1951년 정치단체들의 민주화 투쟁으로 다시 왕정시대로 복귀하였습니다. 이런 혼란함 가운데 공산주의 마오이스트가 등장하여 1996년 시민전쟁이 시작되어 10년간의 정부군과 마오이스트 공산주의군과의 내전이 있었고 이 기간 동안 12,800명이 사망하였습니다. 2007년 군주제를 폐지하고 공화제로 변경하였으며 2008년 총선을 통해 네팔 공산당이 승리를 거둬 네팔은 공화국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네팔의 정치는 극도의 불안이 지속되었고 2015년 최악의 네팔 지진 사태까지 발생하여 6,000명 이상이 사망하며 정치적 혼란과 경제적 가난의 시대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네팔은 2006년까지 힌두교를 국교로 표방하였다가 2007년 국왕이 물러나면서 종교적 중립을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종교, 힌두교 80.6%, 불교 10.7%, 이슬람교 4.2%, 기독교 1.5%. 힌두교 관련 축제가 1년에 50여 개가 개최되는 네팔의 힌두교는 다신교로서 여러 신을 포괄하고 불교와 힌두교가 융합된 힌두교 사원이 있을 정도로 혼합주의적인 색채를 띠고 있습니다. 네팔의 집집마다 앞마당에 소형 신전이 있고 부엌 또는 방에도 신의 그림, 신상 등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힌두교에는 3억 3천 개의 신이 있다는 말처럼 온갖 우상을 숭배하는 이들은 예수조차도 그 많은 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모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분을 난 믿네.
우리 교회에서는 네팔 선교를 위해 이정원 선교사님과 문광진 선교사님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네팔의 모든 성도들이 걸어서 교회에 도착할 수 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작은 마을마다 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학교 지원사업, 목회자 양성사역, 찬양사역자 양성사역 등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네팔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현지 목회자들을 위로하여 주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팔의 신학교들이 다시 재개되어 목회자 양성사역이 정상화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팔의 사역자들의 교회 방문이 순적히 안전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세요. 벌써 2021년에 한 달이 지났습니다. 우리는 항상 새해를 맞이하여 계획을 세우는데요. 혹시 작심삼일로 끝나지는 않으셨나요? 12달 중에 겨우 지난 한 달, 아직 늦지 않았으니 매일 말씀의 양식을 먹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2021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